에이아이가 전 세계 연구 데이터를 분석해서 고른 건강식품 톱텐. 진짜 건강해지고 싶다면 이 음식들부터 시작하세요. 일. 브로콜리. 에이아이가 뽑은 해독킹. 면역력 플러스 항산화 다 챙김. 근데 맛은 익숙해지면 괜찮음. 이. 아보카도. 지방인데 착한 지방. 심장, 뇌 다 좋아하는 과일. 맛은 버터랑 비슷, 안 무서움. 삼. 녹차. 카페인 대신 녹차. 집중력 플러스 지방 연소까지. 에이아이가 공부할 때 추천한단다. 사. 연어. 오메가쓰리 챔피언 등장. 피부도 탱탱, 머리도 맑음. 단백질 플러스 맛까지 다 잡은 생선. 오. 마늘. 이거 그냥 향 센 거 아님. 천연 항생제 인정. 몸이 싸우는데 마늘이 최고. 육. 블루베리. 안티에이징 과일계 아이돌. 뇌 건강에 좋고 색도 예쁨. 근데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음. 칠. 호두. 작은 뇌 모양, 진짜 뇌 좋음. 하루 알, 집중력 충전 완료. 공부 전에 하나씩 먹어보자. 팔. 당근. 비타민 A 폭탄 carrot 등장. 눈보호 플러스 항산화 다 있음. 근데 생으로 먹어야 진짜임. 구. 고구마. 달콤한데 건강하다고. 장 건강 플러스 혈당 조절까지 오케이. 겨울엔 구워서 여름엔 쪄서. 십. 다크 초콜릿. 초콜릿 먹고 건강 챙긴다고. 카카오 칠십 퍼센트 이상만 진짜임. 스트레스 완화 플러스 항산화 듬뿍.